사구체 신염과 신우신염. 사구체 신염은 자가면역질환, 신우신염은 감염성 질환, 사구체 신염은 사구체 신염 시소탕으로, 신우신염은 신우신염 시소탕으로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도와드립니다. 사구체 신염은 자가면역질환으로 사구체 신염 시소탕으로 조직 재생을 도와드립니다. 신우신염은 감염성 질환으로 신우신염 시소탕으로 조직 재생을 도와드립니다. 사구체와 신우에 대한 설명을 서울 아산병원 홈페이지 자료를 기준으로 설명드리자면, 사구체는 신장의 피질에 존재하며 신장의 기본 단위로 신장의 안쪽에 있는 실타래처럼 동그랗게 뭉쳐진 작은 모세혈관 덩어리입니다. 사구체 주머니와 함께 신소체를 형성하며 혈액 속의 노폐물이 걸러지는 부분입니다. 사구체의 기본적 역할은 혈액을 여과시키는 필터 작용이며, 신동맥을 통해 신장 속으로 들어오는 혈액은 사구체라는 가는 모세혈관 다발을 거치면서 물과 전해질 그리고 각종 노폐물을 보만 주머니 속에 분비합니다. 혈액 속에 있는 단백질 중 큰 입자들과 적혈구는 사구체를 통과하지 못하므로 삼투압에 의해 혈장 성분의 일부가 사구체에서 보만 주머니로 밀려나가는 방법으로 물질 이동합니다. 분자량이 작은 무기염류, 아미노산, 포도당, 요소, 물 등은 여과되지만 적혈구, 단백질, 지방과 같이 분자량이 큰 물질은 여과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정상적인 소변에는 단백질이나 적혈구 같은 성분들이 검출되지 않습니다. 사구체를 통과하여 여과되고 만들어진 물질은 보만 주머니와 연결된 세뇨관이라고 하는 가늘고 긴 관을 통과하여 이동합니다. 신우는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이 모이는 깔때기 모양의 공간으로 여러 개의 신배와 요관의 사이에 자리 잡고 있으며, 신우에 모인 소변은 요관으로 흘러내려가 방광에 모여있다가 배설됩니다. 세뇨관은 신장의 피질과 수질에 걸쳐 분포하고 집합관으로 합류하여 신우에 이릅니다. 신장의 실질 부분과 요관을 연결하고 있는 공간인 신우는 만들어진 소변이 이동하는 통로인 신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우는 평평한 깔때기 모양의 공간으로 점막은 이행상피세포로 덮여있고 그 바깥을 고유판과 평활근이 덮고 있습니다. 근층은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민무늬근이 많은 결합조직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신우로부터는 수뇨관에 의해 배출관 또는 방광, 요도를 거쳐 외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관을 통하여 소변이 역류하면서 발생하는 신우신염은 재발성 감염인 경우 기저원인을 찾기 위해 추가 검사를 시행하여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영양관리가 필요하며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의 설명과 같이 사구체는 신장 바깥쪽에 존재하며 혈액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 조직입니다. 신우는 신장의 안쪽에 존재하며 요관과 연결되어 방광의 역류에 노출되어 있는 조직입니다. 따라서 사구체 신염은 고혈압, 당뇨, 자가면역에 의해서 손상을 받으며 신우신염은 주로 감염에 의해 손상을 받습니다. 사구체 신염은 사구체 신염 시소탕으로, 신우신염은 신우신염 시소탕으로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